우주, 아빠가 아빠 파이, fireworks fireworks 한번 보여주면 아빠랑 잘 잘 거예요? 말
빨리 버려줘.
말 잘 들을 거야?
네.
진짜지?
응.
아빠 우주 믿어도 돼?
응.
근데 우주가 만약에 어기면 어떻게 해?
응.
우주 어길 거예요?
어, 빠빵, 찌, 또, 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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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빵, 빵.
알았어. 그러면 아빠 말 잘 들을 거야?
응.
진짜지?
응.
약속? 뻥치면 안 돼?
응.
알았어. 뻥이면 어떻게 해?
빵.
어?
뺑.
뻥, 뻥이면 어떻게 해?
뻥.
<laughs> 아니, 아니 우주야, 우주가 뻥이면은 그럼 어떻게 할 건데?
뺑.
<laughs> 알았어. 알았어. 보자.
응?